아, 사장님 이름이 배 이름하고 똑같아요?
아니에요. 밑에가 이름이고 배 이름.
아, 배 이름이에요? 그렇구나. 지금 사장님 고기를 잡아 오신 거를 선별 작업하는 거네요?
네, 그런 거죠.
어떤 선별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고기 종류, 어종끼리?
이게 새우잖아요.
아, 근데 새우 아닌 것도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고르는 거잖아요.
아, 새우 아닌 건 얘는 뭐예요?
이거는 웅어 새끼라고.
아, 무슨 새끼요?
웅어예요.
웅어. 아이고, 아깝다. 네. 옛날엔 여기서 먹었잖아요.
그러면 오래만 쉬어요.
이거 선장님이세요?
아니요.
태창호?
네.
지금 빨리 끝나셨네요?
네.
오늘 나가서 수확이 얼마큼이나 하셨어요?
아우, 많이 못 나왔어요.
오늘 끝이에요, 그럼 이제?
아니, 한 번 더 썰물 나오는데,
네.
<clears throat> 예전보다 한 3분의 1 정도 줄었어요.
여기 선단이 지금 선주가 몇 분이나 계세요?
여기 총 26분이요.
6분인데 새우가 4분이고.
새우는 4분만 하시고, 나머지는 이제 작은 배 0.8톤.
네. 나머지 분들. 0.8톤, 새우는 몇 톤인데요?
새우는 거의 한 5톤 이상이에요.
그러면 잡는 거는 뭐뭐 잡아요? 새우하고,
항상 새우하고 농어, 황도, 참게, 장어.
농어, 장어도 나와요?
네, 자연산 장어.
장어 잡는 배는 몇 척이나 돼요?
그냥 <clears throat> 큰 배에서 새우 잡으면서 이제 같이, 네, 내림장어로 해가지고 지금 애들이 이제 바다로 내려갈 때가 됐거든요.
같이?
그때 잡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전유리에서 가장 많이 잘 잡히는 건 뭐예요?
숭어죠.
숭어.
네.
여기를 지금 코로나 때문에 쉬지를 못 하는데요.
네.
영원히 못 할까요, 올해는?
올해는, 차도 제가 여기 총무인데요.
네, 총무님이세요.
네, 여기 총무인데, 올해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이제 각종의 사정도 있고, 코로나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가 좀 있어가지고.
아, 네. 그러시죠. 아, 안타깝습니다. 여기 축제할 때 와서 봤어요. 그때 굉장히 넓었거든요.
네네. 그렇죠.
근데 오늘 와서 보니까 좁아 보여요. 고맙습니다. 전류리는 김포 DMZ 평화의 길의 일부입니다.